네, 안녕하세요. 비움갤러리 대표 김상균입니다. 오늘은 2월 3일 토요일입니다. 시간은 참으로 빠르게 가고 있습니다. 지금 비움갤러리는 프린팅월 비움 전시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 전시는 오늘 2월 3일 토요일 오후 6시까지 진행합니다. 다음 3회 프린팅월 비움이 4월에 열리고 지금 참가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문자, 메일, 메시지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2월 6일부터 물고기 물고기 열매전이 열립니다. 물고기를 그리는 5명의 청년 작가 기획전입니다. 많은 관심 바랍니다. 비움갤러리는 충무로역 4번 출구 파리바게뜨 골목으로 150m 오시면 오른쪽 건물 1층에 있습니다. 찾기 쉽습니다. 비움갤러리는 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12시부터 7시까지 오픈합니다. 일요일, 월요일은 휴관입니다. 관람 시간에 관람을 원하시면 예약하시고 관람이 가능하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월요일에 얼굴에 좀 공사를 했습니다. 사마귀와 점을 대량으로 제거했습니다. 지금은 좀 나아졌는데 좀 얼굴이 어색해 보이더라도 며칠만 더 양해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프린팅월 비움은 전시 중 전시 작가와 인터뷰를 하고 한 명의 작가를 선정해서 초대 개인전을 열어드립니다. 선정 작가는 전시를 마치고 다음 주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달에는 프린팅월 비움전 전시작가 3명을 포함해서 5명의 단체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떤 전시인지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5월 달에 서울 아트페어 세텍에서 열리는 기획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100명의 작가님들의 10호 작품으로 100점을 전시할 예정입니다. 100명의 다양하고 개성 있는 작품을 전시하려고 합니다. 지금은 어떻게 기획전을 만들지 열심히 연구하고 있습니다. 사업을 생각해 보면은 남다른 것을 만들어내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서로 남다른 기존에 있는 것과 무엇이 다르다, 더 낫다 이런 것을 얘기하는 것이 사업입니다. 장사는 이미 만들어진 것을 널리 퍼뜨리는 것입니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술도 남다른 것을 만들어내는 것이어야 합니다. 남다르지 않다면은 예술이라고 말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다르다는 것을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려면은 비교 대상이 있어야 합니다. 결국은 비교할 수 없어야 하지만은 그래도 말하려면은 비교 대상이 있어야 합니다. 완전히 새로운 것을 찾았다 하더라도 비교 대상이 없으면은 관객에게 말하기 힘듭니다. 이해하게 만들기도 힘듭니다. 비교 대상이 있어서 그것으로 말해야지 이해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전혀 다르다라는 것을 말해야 합니다. 참 어려운 문제입니다. 비교 대상이 없어야 하는데 먼저 비교를 해야 하니 문제가 큽니다. 그것을 잘 해결해야지 남다르다는 것으로 당당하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비움갤러리는 처음 문을 열고 다른 갤러리를 전시나 기획을 많이 보러 다녔습니다. 어떻게 달라져야 할지 고민을 좀 했습니다. 지금도 어떻게 다르게 보일 수 있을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비교 대상과 똑같아진다면 예술이 아닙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5월에 있을 서울 아트페어에 기획전에 참여 가능하냐고 질문이 오고 있습니다. 선정 기준은 남들과 똑같지 않으면 됩니다. 그리고 똑같지 않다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주면 될 것 같습니다. 많은 작가님들의 참여를 기대하겠습니다. 비움갤러리는 제2회 프린팅월 비움전이 오늘까지 진행이 됩니다. 2월 6일서부터는 물고기 물고기 열매전이 열립니다. 3월 29일, 3일, 10일 이틀 동안은 아트페어 18이 열립니다. 단 이틀 동안 진행이 됩니다. 장소는 동대문 DDP A3홀입니다. 공모 내용은 다음 주에 확정해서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선정작가와 작품은 아트페어 18 시작하기 전부터 열심히 홍보해 드릴 것입니다. 작가 선정은 인스타그램 아이디만 보고 결정할 예정이오니 참여를 희망하시는 작가님들은 인스타그램에 작업을 잘 알아볼 수 있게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필수 규칙은 29일 오후 6시에 작품 설치를 마치고 단체 사진이 가능하면 좋겠습니다. 아트페어 18 참여 작가 중 반응이 좋은 작가는 비움갤러리가 참여하는 아트페어에 초대로 작품을 전시할 수 있습니다. 비움갤러리는 3월, 8월 아트페어 참여합니다. 비움갤러리가 참여하는 작가는 모두 초대입니다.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3월 뱅크 아트페어는 13명의 작가 선정을 마쳤습니다. 꾸준히 알려지도록 홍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5월 서울 아트페어는 100명의 작가 100개의 작품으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참가 규칙은 액자가 되어 있는 10호 작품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설치 후 단체 사진을 촬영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전시 기간 중 인터뷰를 진행합니다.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비움갤러리는 stevie.com으로 단체 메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비움갤러리 단체 메일을 받고 싶으시다면 stevie.com 비움갤러리 페이지에 메일 주소를 등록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비움갤러리는 아트시넷에 작가와 작품을 등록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는 작가님들의 문자 메시지 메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얼굴이 약간 불편하기도 하고, 양해 바랍니다. 짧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기대되는 하루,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